다시 말씀 보시겠습니다. 오늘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시편 84편 1절부터 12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시편 84편 1절부터 12절까지의 말씀, 우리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만군의 여호와여, 주의 장막이 어찌 그리 사랑스러운지요. 내 영혼이 여호와의 궁정을 사모하여 쇠약하며 내 마음과 육체가 살아계시는 하나님께 부르짖나이다. 나의 왕, 나의 하나님, 만군의 여호와여, 주의 제단에서 참새도 제 집을 얻고 제비도 새끼 둘 보금자리를 얻었나이다. 주의 집에 사는 자들은 복이 있나니 그들이 항상 주를 찬송하리이다. 주께 힘을 얻고 그 마음에 시온의 대로가 있는 자는 복이 있나이다. 그들이 눈물 골짜기로 지나갈 때에 그곳에 많은 샘이 있을 것이며 이른 비가 복을 채워주나이다. 그들은 힘을 얻고 더 얻어 나아가 시온에서 하나님 앞에 각기 나타나리이다. 만군의 하나님 여호와여, 내 기도를 들으소서. 야곱의 하나님이여, 귀를 기울이소서. 우리 방패이신 하나님이여, 주께서 기름 부으신 자의 얼굴을 살펴보옵소서. 주의 궁정에서의 한날이 다른 곳에서의 첫날보다 나은즉 악인의 장막에 사는 것보다 내 하나님의 성전 문지기로 있는 것이 좋사오니 여호와 하나님은 해요 방패이시라. 여호와께서 은혜와 영화를 주시며 정직하게 행하는 자에게 좋은 것을 아끼지 아니하실 것임이니이다. 만군의 여호와여, 주께 의지하는 자는 복이 있나이다. 아멘. 우리의 인생을 말할 때 우리는 종착지를 향해 나아가는 인생 길이다라는 표현을 많이 하죠. 특히 인생을 살아가는 과정을 표현할 때 크고 작은 고난의 여정을 걷고 있다, 이렇게 표현하기도 합니다. 왜냐하면 인생길을 걸어갈 때 순탄하고 형통한 삶도 물론 있지만 때로는 경제적인 어려움으로, 때로는 관계의 아픔으로, 때로는 건강의 이상으로, 때로는 내가 원하는 일이 잘 풀리지 않는 힘듦으로 인생의 여정 가운데 반드시 힘듦이 동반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간혹 인생길을 걸어가면서 지금 내가 가고 있는 이 길의 끝에는 무엇이 있는가에 대한 의문을 가질 때가 있습니다. 하지만 오늘 본문인 이 시편 84편은 인생을 살아가는 한 순례자가 삶의 과정은 고난일지 모르겠지만 삶의 종착지는 하나님이시다라고 고백하고 있는 내용이 바로 이 시편 84편입니다. 이 시는 고라 자손이 쓴 시편 중에 하나인데요. 고라 자손은 본래 성전에서 하나님을 찬양하던 사역을 맡았던 사람들입니다.
그러나 이 시를 쓴 시인은 지금 성전에서 멀리 떨어진 현실에 처해 있는데요. 자신이 지금 당하고 있는 고난을 자신과 성전의 거리감으로 지금 표현을 하고 있고, 이로 말미암아 탄원시로서 하나님의 성전을 갈망하면서 기록하고 있는 내용이 이 시편 84편의 주요 내용입니다. 먼저 1절 2절의 말씀을 보면 시편의 시인은 이렇게 고백합니다. 만군의 여호와여, 주의 장막이 어찌 그리 사랑스러운지요. 내 영혼이 여호와의 궁정을 사모하여 쇠약하며 내 마음과 육체가 살아계시는 하나님께 부르짖나이다. 이렇게 고백해요. 1절 2절에서 시인은 주의 장막을 그리워하고 있다 이렇게 고백을 하는데요. 이는 단지 건물로서의 주의 장막을 그리워한 것이 아닙니다. 성전은 하나님의 임재가 머무는 곳이며 이스라엘 백성들의 삶에서 가장 중요한 구심점 역할을 하는 곳이 바로 성전이었습니다. 즉, 이 시인은 단순히 예배당에 대한 그리움만을 표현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의 임재에 대한 부재, 하나님 중심의 삶이 되지 못한 현실을 살아가면서 그 하나님을 그리워하면서 절박하게 부르짖고 있는 겁니다. 여기 2절의 말씀을 보면 쇠약함이여 라는 단어를 사용하고 있는데요. 당시 시인은 성전에 머물러 있는 게 아니라 성전에서 멀리 떨어진 삶의 자리에서 있었던 것으로 보입니다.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성전은 단순히 건물이 아니라 하나님의 임재를 상징하고 있기 때문에 성전에서 멀리 떨어져 있는 현실을 살고 있다라는 것은 단지 지리적 거리를 넘어서서 영적으로 굉장히 거리감을 느끼는 영적인 고통을 경험하고 있다라는 것을 고백하고 있는 거죠. 자신의 삶이 하나님의 임재가 느껴지지 않는 하나님의 부재 상태다라고 자각을 했어요. 그런데 히브리 신앙에서 보면 이러한 하나님의 부재를 설명할 때 하나님의 부재를 느낀다, 이것은 곧 자신의 영혼의 죽음을 맞이한 것과 같다, 이렇게 인지를 해요. 즉 하나님께서 계시지 않는 인생은 어둠이고 방향을 잃은 혼돈이고 존재의 이유마저 흔들리고 있다라는 것을 고백하고 있는 거죠. 또한 6절의 말씀을 보면 순례자인 자신이 걷는 이 길이 어떤 길인가? 눈물의 골짜기다, 이렇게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성경에서 골짜기를 표현할 때 아픔, 힘듦, 고난 이런 뜻을 포함하고 있는데요. 골짜기가 그냥 골짜기가 아니죠. 눈물의 골짜기다, 이렇게 표현을 합니다. 즉 하나님의 부재로 인한 삶이 고난이고 절망인데 눈물을 쏟을 수만큼 힘들 수밖에 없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는 것이죠. 따라서 2절에서 말하는 쇠약함, 또 6절에서 말하는 눈물의 골짜기, 이것을 지금 시인이 언급하면서 하나님 없이 살아가는 자기 영혼이 지금 위기를 맞이하고 있고, 그래서 그는 다시 성전을 향해 나아가기를, 하나님의 임재 가운데 다시 거하기를 갈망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이러한 고통의 상황 가운데에서 이 시인은 4절과 5절, 12절에서 복을 계속해서 언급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하나님 없이 살아가는 현실이 얼마나 위험하고 황폐한 것인지, 그러나 반대로 하나님과 함께 살아가는 것, 하나님의 임재를 느끼며 살아가는 인생은 정말 인생길에서 경험할 수 있는 진정한 복이다. 이것을 비로소 깨달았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자신도 하나님과 함께하는 복, 임마누엘의 복을 누리기를 간절히 바라면서 지금 고백하고 있는 것이죠. 자, 그런데 보면 이 순례자인 시인의 종착지가 쇠약함이었고 눈물의 골짜기로 끝나고 있는가? 그저 임마누엘의 은혜만을 바라면서 인생이 끝나지는가? 그것이 아니라는 겁니다. 6절의 말씀을 다시 보십시오. 그들이 눈물 골짜기로 어떨 때? 지나갈 때라고 얘기해요. 그러니까 눈물 골짜기가 종착지가 아니다. 눈물 골짜기는 그저 지나가는 경유지일 뿐이다 라는 것을 고백하죠. 즉 분명 인생의 골짜기, 눈물을 흘릴 만한 골짜기는 존재한다. 그러나 인생에 찾아오는 눈물 골짜기는 결코 내 인생의 종착지는 아니다라는 것을 선포하고 있는 겁니다. 6절 뒤에 말씀을 보십시오. 그곳에 많은 샘이 있을 것이며 이른 비가 복을 채워주나이다. 눈물 골짜기는 분명 우리 인생 가운데 있겠지만 눈물 골짜기에 두신 하나님의 은혜의 샘도 반드시 있다. 그래서 눈물 골짜기를 살아봐야만 그곳에서 경험할 수 있는 하나님의 은혜가 있기 때문에 하나님은 때로 우리를 그 눈물 골짜기로 인도하신다라는 겁니다. 눈물 골짜기와 같은 힘듦의 시간, 하나님의 부재처럼 보이는 시간 속에 사는 것 같아도 사실은 하나님이 우리를 은혜 가운데에서 두시기 위해서 그곳에서 함께 계셨고 그곳을 함께 살도록 인도하셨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결론적으로 10절에 가서 시인은 이렇게 고백합니다. 주의 궁정에서의 한날이 다른 곳에서의 첫날보다 나은즉 악인의 장막에 사는 것보다 내 하나님의 성전 문지기로 있는 것이 좋사오니. 분명 시인은 쇠약함과 눈물의 골짜기와 같이 하나님의 부재를 느끼는 그런 현실을 살고 있으면서 마침내 깨닫는 것이 있는데, 지금 내가 겪고 있는 이 눈물의 골짜기는 종착지가 아니다. 하나님이 계신 곳이 나의 인생의 종착지이며 내가 있어야 될 곳은 하나님이 계신 곳이다. 그래서 나는 그곳을 추구하며 살겠다라는 고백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물론 인생을 살아가면서 세상이 주는 안락함도 있죠. 세상이 주는 복도 있다. 그러나 세상에서의 주는 복이 첫날과 같이 많아도 하나님의 임재 앞에서 누리는 하루의 삶과 결코 비교할 수 없다. 그래서 나는 세상에서의 안락함을 추구하며 살아가는 인생의 여정을 걷는 게 아니라 하나님의 임재를 느끼며 살아가는 인생의 여정길을 살아내겠다라고 지금 결단하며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의 인생 역시도 오늘 시편의 저자처럼 순례자의 삶을 걸어가고 있습니다. 이 땅에는 수많은 길이 있고 다양한 목적지도 있죠. 그러나 우리가 진짜 종착지로 여겨야 할 곳은 하나님 아닙니다. 하나님의 품 안에서 사는 삶, 하나님과 함께하는 삶, 그 하나님을 예배하는 자리야말로 우리가 진정 도달해야 될 영원한 종착지가 되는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은 오늘 하루가 시작이 되었는데 오늘 하루 무엇을 추구하며 여러분의 삶의 종착지를 어디에다 두며 살려고 하셨습니까? 혹시 안정된 삶, 보장된 미래, 경제적 여유를 추구하는 세상의 그 종착지를 두려고 하셨습니까? 물론 그 모든 것은 위안을 줄 수도 있어요. 그러나 그 위안은 일시적입니다. 우리의 영혼이 진정한 위안을 얻을 수 있는 길은 하나님 안에서입니다. 하나님과 함께하는 종착지를 두고 살아간다면 하나님이 우리 영혼을 살려주시며 우리 영혼에서 진정한 위안을 허락하여 주실 줄 믿습니다. 하나님의 임재가 있을 때에야 우리 영혼은 비로소 살아납니다. 인생에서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인생에서 겪는 아픔과 힘듦의 눈물을 분명 흘릴 수는 있습니다. 그러나 눈물 골짜기에서 함께 계시는 하나님이 있다, 이것을 기억한다면 그 죽음과 같은 현실은 어쩌면 생명으로 인도하고 계시는 하나님의 붙드심의 과정이 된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결론은 하나님께서 반드시 붙들어 주실 겁니다. 우리의 영혼을 소생시켜 주셔서 하나님의 품 안에 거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실 줄 믿습니다. 그렇다면 우리 역시도 하나님을 붙들어야 되는 것이죠. 우리의 삶의 여정은 눈물 골짜기이다. 그러나 그곳에는 샘이 있을 것이며 하나님이 주신 복으로 채움을 받게 될 것이다. 결론은 무엇인가? 하나님과 함께 할 것이다. 이런 믿음의 확신을 가지며 여러분의 순례의 여정 가운데서 하나님의 임재가 있다는 것을 기억하도록, 하나님의 임재가 있다는 것을 볼 수 있는 영적인 혜안을 달라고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그렇게 하나님의 임재를 느끼며 하나님을 바라보는 인생이 될 때 인생이 은혜 가운데서 사라질 뿐만 아니라 그 인생 가운데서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발견하며 누리며 살아가는 복된 인생이 되게 될 줄 믿습니다.
우리의 인생은 결코 힘든 인생으로 끝나지 않습니다. 힘들지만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축복의 인생임을 기억하며 그 순례자의 길, 믿음의 길, 믿음의 시선을 가지고 살아가는 여러분의 삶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에게 생명을 허락하여 주셔서 인생을 걸어가는, 인생을 살아내는 순례자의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러나 혼자 살아가는 것이 아니고 우리의 삶의 목적지는 세상이 아님을 다시 한번 깨닫습니다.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여정이고 우리의 순례자의 종착지는 하나님 곁임을 우리가 다시 한번 깨닫습니다. 하나님, 믿음이 변치 않도록 인도하여 주시고 하나님을 바라볼 수 있는 믿음의 시선을 열어주셔서 우리의 삶을 하루 살아가는 것에서 그치는 것이 아니라 그 하루를 살아가며 하나님을 느끼며 살아가는 은혜가 있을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에게 믿음이 필요합니다. 하나님 안에서 참 평안을 누릴 수 있는 믿음을 허락하여 주시고 하나님 안에서 사는 것이 가장 큰 복임을 기억하며 삶의 어떤 구석에 있든지 하나님께 기도하며 하나님을 의지하며 하나님을 바라보며 살아가는 믿음의 인생들이 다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의 집에 사는 자들은 복이 있다 말씀하셨으니 하나님, 오늘도 주 안에서 살기를 힘쓰겠습니다. 하나님이 주신 복을 누리며 살겠습니다. 하나님, 우리를 떠나지 마시고 우리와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